안녕하세요, 금빵삼촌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고금교환과 관련된 영상이고요. 고금교환이라는 것은 기존에 가지고 계신 이제 상품이나 금 종류를 새로운 상품으로 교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금교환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는, 내가 갖고 있는 상품은 십사 케이, 십팔 케이인데 순금으로 교환이 가능한가요? 이런 질문들인데요. 정답은 yes입니다. 물론 순금을 다시 십사 케이 또는 십팔 케이로 교환하시는 것도 가능하세요. 보통 고금교환이라고 하면 내가 갖고 있는 금을 어떠한 작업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금을 써서 새로운 상품을 만든 것이다 라고 이제 인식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요. 그런 것과는 약간 차이가 있으시고요. 실질적으로는 내가 갖고 있는 금의 가액을 매겨서 그 매입가와 그리고 판매되고 있는 상품의 그 판매가의 차액을 지불하시는 것이 고금교환이라고 합니다. 갖고 계신 금의 양이 더 많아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금액의 가액보다 더 크다면 당연히 나머지 금액을 환급을 받으셔야 되는 게 맞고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되겠죠. 내가 갖고 있는 상품이 순금 성인 반지 세 돈인데 새로운 순금 반지 세 돈을 원해. 금은 똑같으니까 나 공인비만 내면 되지? 라고 이제 말씀해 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게 안 되죠. 왜냐하면 모든 순금 같은 경우에는 녹일 때 드는 이제 돈당 해리 비용이 있어요. 해리 비용은 이제 분석 비용인데요. 그리고 금값이라는 키워드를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셨을 때 매입가, 판매가가 다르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가 빼기 매입가를 하면 그만큼 갭이 생기겠죠. 자, 추가적으로 이제 상품을 만드는데 공인비가 들어가죠. 그 합한 금액을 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또 이제 금은방에서 두 가지의 영업을 하죠. 첫 번째로는 아, 세 돈짜리 그 반지를 줄게, 세 돈짜리 반지 줘, 이렇게 했을 때 네, 고객님 공인비만 주시면 됩니다. 공인비는 예를 들어 뭐 십오만 원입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첫 번째 영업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고객님 여기서는 분석비가 드시고요, 추가로 공인비가 드십니다. 금액은 얼마입니다 라고 했을 때 두 개의 금액은 결국에 비슷할 거예요. 뭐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물론 특이한 경우에도 있어요. 이 순금은 우리 어머니가 주신 유품이야, 이 금을 활용해서 뭐 반지나 목걸이를 만들고 싶어 라고 특별히 의뢰해 주신다면 그것은 이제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대부분 뭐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그 금을 매입하고 다른 상품으로 교환하는 방법으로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금 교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혹시나 추가적으로 고금 교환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